없던데.
너무 쉬워? 자, 보자. 나 궁금 뭔데? 자, 당면에 1, 2, 3, 4 하나씩 적혀있는 정사면체 모양 상자가 있는데 192에 던질 때 하는 순간 뭐의 느낌이 확 와야 돼요?
이항분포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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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독립시행률도 192번이나 독립하잖아. 이항분포. 그때 1이 적혀있는 면이 바닥에 놓이는 횟수 하면 바로 그냥 아이새끼 이항분포다 해야겠죠? 자, 그럼 이거를 그냥 확률분포에서 X, 났네. 안 났으면 내가 X 땡땡 하려고 했는데 놔줬네요. 자, 그럼 X 물결하고 바로 쓰고 시작해야겠죠?
B 192
B, 콤마
192 4분의
4분의
4분의 1 이렇게 돼야겠지.
1.
자, 그때 문제에서 또 이 새끼 이거 확률을 막 더해요. 그럼 이게 P large X가 몇일 때부터?
마구마구 더해. 36 부터
몇일 때까지?
36부터 60 까지.
64.
저거를 보기 좋게 표현하면 P 하나 뭐라 써야 돼요?
36 이상 X 60 이하.
36 이상 X는 60 이하.
그러면 기분이 좀 어때야 돼요? 아,
좋아요.
좋아요.
좋아요? 아, 기분 나빠야 되는 거 아니야? 어이씨, 씨발
학교 가야
정규분포.
아, 이산인데 연속.
이산인데 범위의 확률이래?
아, 확률.
나한테 한 말 아니지? <laughs> 그럼 바로 뭐 해야 돼요? 누구를 뭐 해야 돼?
정규분포 근사.
정규분포.
이항분포 정규분포 근사시켜야 되죠. 어떻게 쓸 수 있죠?
X 물결
X
모르겠지?
48.
48, 4의 제곱 아니야?
6제곱.
6개 제곱,
6의 제곱?
6의 제곱 6의 제곱
6개 제곱,
6제곱.
6의 제곱 12차이 2 시그마.
아, 그래 36이네요. 6제곱. 되겠네요. 근데 뭔데요? 뭔데요? 아, 나도 좀 풀자.
2 시그마, 2 시그마, 2배 4, 9.4,
씨발, 다 수고하지 마세요. 잠깐 기다려줘요, 선생님들. 생각 중이잖아요.
4번.
왼쪽은 이 시그마.
4번, 4.
씨발 새끼들. 아, 좀 한다 이거지?
네.
1kg선을 다 풀어버리네. 네. 자, 그 다음에 마지막 문제 요거 하나 있는데, 그래, 이거 그럼 너네가 한번 풀어봅시다. 얼마나 잘하는지 봅시다. 자, 시작해보세요. 풀어보세요.
아니, 아무 말도 안 했어.
넣는데.
나 아무 말도 안 했어.
어디지? 모르겠지.
아, 버그. 아, 버그.
정답은 3번이고.
뭐 안 풀어져 있다고?
풀었습니다.
풀었어요? 자, 기다려주세요.
3번이요.
하하.
이 자식들.
어?
천재야. 난 천재야.
60, 10이 떨어져 있는 거야?
나는
아, 9 떨어져 있구나.
<laughs> 미친놈들.
아, 나물 생각보다 제일 왜 이렇게 재밌냐? 다음번에 신청했다.
나 아랍어 9점 받은 게 진짜. 아.
독일어 12점.
국문에서도
오케이, 풀었어?
예.
푼 사람 손. 네, 답은 뭐죠?
3번.
3번이 아닌 답이 나옵니다.
이게 틀렸죠. 자, 이거 0일 때랑 150일 때랑 어때야 돼, 확률이?
0일 때가 더 커야 돼요.
네.
네.
5분의 2니까.
5분의 3이.
5분의 2.
네네, 계산을 해보면 되겠죠? 무슨 식의 확률 공식으로?
확률.
확률.
계산하면 되겠죠?
네.
너무 잘하네. 뭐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무리 좀 아쉽잖아, 아쉽잖아.
아, 아 기모지.
<laughs> 알겠습니다.
바이.
수고하셨습니다.